자, 22년 9월 고2 모의고사의 29번입니다. 소재 같이 읽어볼게요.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유아가 자기 효능감이란 걸 발달시킨대요. 이거 작년 너네 모의고사에 이 9월 모의고사에 비슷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소재는 비슷해요. 자기 효능감이란 것부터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나오니까 그 글로 바로 볼게요. 자, by noticing, 알아차림으로써. 뭘 알아차릴 거냐면 관계. between 그들 자신의 행동하고 and 그 결과로 나오는 external 하면 외부의 이런 뜻이잖아. 외부 변화. 행동과 그 행동의 결과로 나오는 외부 변화요. 이 두 개의 관계를 알아차림으로써요. 유아들은 자기 효능감이라는 걸 발달시켜요. Efficacy, 이게 자기 효능감인데 이 자기 효능감은 뭔데? 감각. 어떤 감각이냐면 그들이 인식된 변화. 인식된 변화가 뭐겠습니까? 내 행동의 결과로 어떤 외부 변화가 생긴 거, 그거 인식한 거야. 그 인식된 변화에 근데 뭐다? 에이전트다. 자, 앞으로 얘들아 에이전트라는 단어가 종종 나올 텐데 이렇게 이해할게요. 행위자. 한번 써놔줄래? 행위자. 자, 그들이 인식된 변화의 행위자야. 그러니까 뭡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그 행동 때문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데 그걸 인식했어. 그럼 뭐야? 내 때문에 행동의 변화가 생겼네? 그 인식된 변화의 행위자가 나네? 이걸 알아차린 게 자기 효능감이라고요. 여기까지 됐니? 근데 그거에 유아가 발달시키는 거래. 됐니? 그리고 이 유아는요, 알아차려요. 그들의 행동의 효과를. 어디에 미친 효과입니까? 물리적 환경에. 아니? 그걸 알아차리긴 하더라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앞에 뭐 컵이 있어. 그걸 툭 쳤는데 그게 날아갔어. 아, 내가 쳐서 날아간 거구나. 그걸 알아차리긴 하지만, 그렇게 알아차린 것도 있지만, 이때 강조구문입니다. 그럼 뭡니까? 초기 사회 상호작용에서요. 초기 사회적인 상호작용에서 유아들은 가장 쉽게, ready는 준비된인데 readily 하면 쉽게 이런 의미의 부사로 쉽게 인식한다고. 뭐를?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즉 자기 효능감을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좀 더 잘 알아차려. 좀 더 쉽게 알아차려. 되니?
그래, 이걸 뭐 되게 의식적으로 꼭 했다기보다는 아, 그래서 그렇구나라고 알아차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야, 주변 사람들이 애기들이 있을 때 아무래도 애기들한테 좀 집중이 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럼 애기들은 이제 어, 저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그죠? 나라는 존재 혹은 내가 뭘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웃고 좋아하고 이런 걸 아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애기들이 막 어른들 앞에서 뭐 재롱 피우듯이 뭐 하면 사람 어른들 막 자지러지는 경우 있잖아, 왜. 그런 거 저희들이 다 아는 거야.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관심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 그러면서 사람들은 어떠냐면요. 사람들은 인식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인식적 특징이란 게 뭐냐면 사실상 보장해 주는 거야. 사람들이 인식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뭘 보장해 주냐면 유아가 향하는 거예요. toward them, 그들을 향하는 걸 보장하는. 그럼 뭡니까? 유아들도 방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른들이 아, 내가 이걸 하면 어른들이 좋아하던데 라고 유아들이 어른들에게 향한다니까. 그걸 보장하게 하는 인식적 특징을 어른들은, 주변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시각적으로 대조적이며 움직이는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애기한테 얼굴들이 다 다르게 느껴질 거잖아. 그러면서 다 뭔가 움직이고 있고 뭐 나를 보면서 뭐 우르르 까꿍 이런 것도 해주고, 그지? 그러고 있다니까? 그들은 소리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터치를 제공해주기도 하면서 아니면 흥미로운 냄새를 가지고 있기도 해요. 뭐 채취건 뭐 향수건 뭐건 냄새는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게다가요, 사람들은 유아와 engage with, 함께해요. 참여해요. 어떻게 함께해요? 참여해요. 과장함으로써. exaggerate, 과장하다. 뭘 과장했냐면 그들의 얼굴 표정을. 그러면서 조절도 해요. inflect 밑에 있는 단어입니다. 참고로 조절도 해요. 그들의 목소리를 방법으로. 어떤 방법? 유아들이 알아내. 흥미로운 느낌을 줘요, 받아요? 목소리가 줘요. 그죠? 그래서 ing입니다. 이거 어법 문제였었던 건. 흥미로운 느낌을 준다라고 알고 있는 방법인 거예요. 되니? 그렇게 목소리를 바꿔요. 그래서 애기들한테 말할 때 어른들이 왜 뭐 약간 좀 하이톤 형태가 되잖아요. 애기한테 야 임마 이러지 않잖아. 그치? 괜찮죠? 근데요. 그러면 방금 이 약 세 문장 정도로 봤을 때는 사람들도 영향 미치는 것 같잖아요. 애기들한테. 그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익살스러운 행동, 주변 사람들이 해주는, 어른들이 해주는 그런 익살스러운 행동이 아기의 관심을 끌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 결국에는 반응한 거예요. 뭐에 반응한 건데요? 유아의 vocalization, 좀 그럴싸하게 얘기하면 발화, 목소리 낸 거.
유아의 발화와 얼굴 표현이니까 표정과 제스처에 반응한 거야. 그죠? 애기가 막 뭐하고 있으면 아이고 요거 봐라 이러면서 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러면서 사람들은 vary 다릅니다. 다양합니다. 속도와 그들의 행동의 레벨이 다르고 다양해요. 뭐에 반응했는데 역시나 유아의 행동에. 그러니까 똑같이 유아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사람마다 다르게도 반응해요. 그 결과 그러한 주변 사람들과의 하는 초기 어릴 때의 사회적 상호작용이요. 애기들이 하는 맥락을 제공해 주는 거야. 그 맥락에서 유아들이요, 쉽게 알아차린다고요. 뭘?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효과를. 그치? 그렇게 다시 한 번 더 마무리가 된 거죠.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애기들은 자기 효능감을 알아차린다. 배운다. 발달시킨다. 되니? 내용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변형은 좀 많이 잡아놨네요. 주제, 순서, 문장 삽입, 빈칸 서술. 문장 삽입하고 순서는 좀 이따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저니 그래서 한 번 더 보시자면 순서는 2번, 3번, 4번, 5, 6번, 4에서 5, 6, 4, 5, 6번, 7, 8번 이렇게 순서 잡혀있고 7번이 문장 삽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빈칸도 있었고 요 서술도 잡아놨죠. 요건 이때 강조 구문이라서 이거 배열형으로 내거나 하는. 예.